한 팀입니다. 한 팀. 한 팀이란 뭐냐면 하나님의 인도받는 한 제자가 하나님이 예비하신 한 제자를 만나게 되는 것을 말하거든요. 우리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인도받는 한 제자가 되어야 되겠고, 그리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사람을 만나야 되겠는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세 가지: 말씀의 흐름과 기도의 흐름과 전도의 흐름. 이 세 가지의 흐름 속에 있는 여러분이 된다면 앞으로 이 세 가지 흐름 속에 있을 한 제자를 여러분이 만나서 응답받는 팀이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이 이렇게 한 팀이 된다면 그때 하나님의 주업인 말씀 성취, 그리고 기도가 응답, 그리고 전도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거예요. 자, 그러기 때문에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오늘 하나님이 예비하신 한 제자를 만나도록, 그리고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업이 성취되는 한 팀이 되도록 오늘 이 세 가지 흐름 속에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쉽게 말해서 이 세 가지의 흐름 속에 여러분이 있으면 오늘 말씀 제목처럼 한 팀의 응답을, 응답받는 한 팀의 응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여러분들은 말씀의 흐름 속에 있어야겠습니다. 말씀의 흐름이 뭐냐면 세상을 살리는 세계복음화의 비밀은 그리스도거든요. 그리스도가 증거돼야 되거든요. 자, 그리스도를 통해 세계를 복음화해 나가시는 하나님의 흐름이 말씀의 흐름이에요. 자, 사도행전 1장 8절 이 말씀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감람산에서 마지막으로 이 말씀하시고 승천하셨어요. 뭐라 그랬냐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했습니다. 자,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신 이 복음은 예수님 말씀한 대로 예루살렘과 온 유대, 그리고 사마리아, 그리고 사도행전 보면 알겠지만 마게도냐, 그리고 로마까지 이 복음이 그리스도가 증거됐어요. 그래서 역사적으로 313년에 로마가 기독교 국교가 되거든요. 그래서 로마가 복음화되면서 이제 이 복음이 로마뿐만 아니라 유럽 전체에 다 증거가 됐습니다. 근데 세월이 지나면서 이 복음이 교권화되면서 복음의 본질이 변질되기 시작했어요. 그때에 정확한 이 복음 가지고 제대로 신앙생활 하겠다 해가지고 청교도들이 미국으로 건너갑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기독교 제대로 믿으면서 이 복음이 유럽 전체에서 이제는 미국으로 가게 된 거예요.
그리고 미국이 기독교가 됐는데 100여 년 전에 미국의 언더우드 선교사와 아펜젤러 선교사를 통해서 이 그리스도의 복음이 드디어 우리나라에, 한국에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세월이 지나서 이제는 이 복음에 많이 믿는 이 민족이 됐는데 우리는 이 복음을 그래서 만나게 되었고 이제 우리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237개 나라와 5천 종족까지 그리스도가 증거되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말씀의 흐름 속에 있으려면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말씀을 통해 우리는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를 붙잡은 자를 통해 하나님은 전도와 선교, 세계복음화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첫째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구약과 신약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성경은 구약과 신약으로 나눠지는데 구약은 어떤 내용이냐면 오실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에요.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며 이 그리스도를 너희가 기다리며 믿으면 구원받을 것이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창세기 3장 문제에 빠졌을 때 하나님은 처음부터 창세기 3장 15절에 이 언약을 주셨어요. 그리스도의 언약. 뭐냐면 여자의 후손이 오셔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모든 사람은 다 누구의 후손이냐면 아담의 후손입니다. 다 원죄를 갖고 태어나며 구원받아야 할 존재예요. 그러나 여자의 후손은 원죄가 없고 우리를 구원하실 그리스도인 거예요. 그래서 구약에 있는 성도들은 오실 그리스도인 여자의 후손을 믿고 구원받은 거예요. 요한복음 8장 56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 조상 아브라함도 나를 보고 나의 때가 올 것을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예수님보다 수천 년 전에 태어난 아브라함도 오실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것이다. 그거예요. 구약에는 오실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입니다. 자, 신약은 어떤 메시지냐? 오신 그리스도. 증거, 구약의 약속대로 그리스도가 드디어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이거예요. 마태복음 16장 16절에 그래서 베드로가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석가모니도 공자님도 소크라테스가 아니라 바로 예수님이 약속대로 오신 구원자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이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9장 30절에 십자가에서 다 이루심으로 약속하신 그리스도의 사역을 완성하셨습니다. 자, 이게 바로 이게 바로 성경 말씀의 핵심 내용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우리에게 구약과 신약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 세계복음화하는 내용인 그리스도를 붙잡는 여러분 되시고, Remnant 때 이 그리스도 복음이 우리 안에 심겨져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두 번째, 하나님은 이후로 초대교회를 시작으로 교회를 통해서 말씀의 흐름 속에, 이 세계복음화하는 말씀의 흐름 속에 있게 하셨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강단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강단 말씀을 통해 말씀의 흐름 속에 있어야 돼요. 자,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랬어요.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고 하셨는데, 이렇게 교회의 강단을 통해 우리는 예배 말씀을 통해 말씀의 흐름 속에 세계복음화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인도 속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히브리서 13장 8절에 보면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그랬어요. 구약과 신약에도 함께하신 그리스도는 지금도 교회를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그리고 강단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그리스도 붙잡고 세계복음화의 여정을 가게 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분들이 매주 주일마다 예배 강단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를 통해 세계복음화 이뤄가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흐름 속에 있는 비밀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말씀의 흐름 속에 있는 제자가 되어야 된다. 그 말은 강단을 통해 그리스도와 세계복음화의 언약 속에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요한복음 16장 13절에도 보면 저와 여러분의 삶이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뭐라 그러냐면 성령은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 그랬어요. 진리가 뭘까요? 그리스도를 붙잡는 게 진리요, 이 그리스도로 세계복음화하는 게 진리거든요. 근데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 저와 여러분들 매주 강단의 말씀을 통해 성령의 인도로 진리 가운데로 인도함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 기도의 흐름 속에 있어야 됩니다.
자, 말씀의 흐름 속에 여러분이 있으면 자연적으로 기도의 흐름 속에 있게 돼요. 연결되거든요. 말씀의 흐름을 놓치면 기도의 흐름도 놓치게 돼요. 그래서 말씀의 흐름과 기도의 흐름은 연결됩니다. 자, 먼저 첫 번째는 뭐냐면 예배 기도입니다. 예배 기도는 무슨 말이냐면 예배 강단 말씀이 나의 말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포된 하나님이 목사님을 통해 선포된 말씀이 여러분에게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붙잡는 거예요. 자, 먼저 사도행전 2장 42절에 보니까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서 교제하고 떡을 떼며 기도했듯이 예배의 자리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받은 말씀이, 자, 나의 말씀 뭐냐? 예배 말씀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언약이 돼야 되고 또 미션으로 붙잡아야 되고 비전이 될 때, 언약과 미션과 비전이 될 때 그 말씀은 이제 능력 있는 말씀이 되는 거고, 레마기 때문에 능력 있는 말씀 되고 우리에게 이제 성취가 되는 겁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 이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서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 골수를 찔러 쪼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의 흐름 속에 있으려면 먼저 첫 번째, 주일에는 이렇게 예배 기도에 승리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일날 그냥 교회 가는 게 습관 같지만, 아, 내가 예배 기도 승리하러 가는 것이구나, 예, 기도의 흐름 속에 있는 것이구나, 이렇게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뭐냐면 개인 기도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하는 기도인데 주일에 이렇게 여러분이 붙잡은 말씀을 가지고 날마다 매일마다 아침과 낮과 밤 이 시간에 도전하는 것을 보고 개인 기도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아침에는 말씀을 이번 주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서 힘을 얻는 시간을 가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침에는 강단 말씀으로 힘 얻는 기도하는 겁니다. 예수님도 마가복음 1장 35절에 보면 새벽에 일어나셨어요. 예수님은 제일 먼저 제자들보다 먼저 일어나셔서 한적한 곳, 조용한 곳에 가셔서 예수님도 기도로 힘을 얻었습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본받는 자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하루의 시작은 기도의 힘을 얻어야 되는 겁니다. 자, 낮에는 여러분의 낮은 학교 가고 직장 가고 일하고 사람 만나잖아요.
그 현장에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하나님이 인도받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 체험해야 되거든요. 이 세 가지를 체험하는 길이 뭐냐? 여러분 낮에 현장에서 말씀 놓치지 않고 붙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 까먹고 막 사는 게 아니라 말씀 붙잡고 일하고 공부하고 사람 만나고 문제 만나고 대처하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구나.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신다. 하나님이 나에게 역사하고 계시구나. 이걸 여러분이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되냐면, 자, 시편 23편 1절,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여러분의 목자가 되실 거예요. 네. 잠언 3장 6절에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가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여러분 모든 일 가운데 여러분의 있는 곳에서 하나님이 여러분 지도해 주실 겁니다. 네. 자, 밤에는 뭐냐면 이번 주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말씀으로 답을 얻고 치유받는 시간을 우리가 가져야 돼요. 히브리서 4장 12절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치유되고 살아나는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자, 이렇게 아침에는 기도로 힘을 얻고 낮에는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현장 가고 밤에는 말씀과 기도로 답을 얻고 치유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주일 강단의 예배 기도가 날마다 여러분에게 개인 기도로 이어지는 것을 보고 기도의 흐름 속에 있는 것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의 흐름 속에 있는 여러분들, 이렇게 기도의 흐름 속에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서 세 번째, 우리는 전도의 흐름 속에 있어야 됩니다. 전도의 흐름 속에 있는 게 뭐냐면 전도의 시작과 또 전도의 방법과 전도의 열매를 누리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전도의 시작이 뭔지 알아야 되고 전도 방법이 뭔지 알아야 되고 전도의 열매를 우리가 모두 맺어야 되거든요. 자, 먼저 전도의 시작이 뭐냐면 복음을 제대로 알고 믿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 살리는 길은 복음을 증거하는 거기 때문에 먼저 우리가 복음을 제대로 알고 믿고 깨닫는 것이 돼야 되거든요. 복음이 뭐냐? 복음은 이거 사도행전 1장 1절 3절 8절에 나오는 그리스도와 성령 충만과 하나님 나라 세 가지를 복음이라 그러는데, 자, 제일 중요한 게 그리스도잖아요. 그리스도를 여러분이 붙잡을 때 성령 충만이 임하고 하나님 나라 임한다는 것인데요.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그리스도께서 여러분과 언제나 어디서나 지금도 나와 이 그리스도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믿고 붙잡는 겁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나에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큰 힘을 주실 거예요. 그 힘은 그냥 기분 좋은 그게 아니라 영적인 새 힘을 주십니다. 성령 충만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있는 현장에, 여러분이 집에 있으면 여러분 집에, 여러분이 학교 가면 여러분 학교에, 여러분 직장 가면 여러분 산업 현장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이걸 보고 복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예. 매일매일 어디 있든지 그리스도를 붙잡고 성령 충만 매일 얻고 여러분 있는 곳이 하나님 나라가 임하길 되길 바랍니다. 자, 전도의 방법은 뭐냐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우리가 누리는 거예요. 그 말은 내가 있는 곳에서, 여러분이 있는 현장에서 이 복음 세 가지를 여러분이 누리는 겁니다. 그리스도와 성령 충만과 하나님 나라. 하나님, 지금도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해 주옵소서. 그래서 나에게 먼저 성령 충만 주시고 내가 있는 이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하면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을 보면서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이 함께하는구나, 이거를 이제 보게 될 것입니다. 이게 바로 전도의 방법이에요. 자, 그 증인들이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창세기 39장 2절에 요셉이 노예의 자리에서 이 복음을 누렸어요. 노예의 자리에서. 근데 그 주인이 주변에 있던 노예로 있었던 요셉의 주인인 보디발이 요셉을 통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게 된 것입니다. 창세기 39장 21절에는 요셉이 누명 쓰고 감옥에 갔는데도 감옥 안에서도 복음을 누렸어요. 예. 여러분 때로는 누명 쓰거나 억울한 일 당할 수 있잖아요. 그 자리에서 요셉처럼 복음을 누려야 됩니다. 근데 성경에 뭐라 그러냐? 간수가 요셉을 보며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보았더라 나와 있어요. 자, 다윗은 시편 23편 4절, 예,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다윗은 악신 들린 사울왕 때문에 도망하는 자리에 있었지만 그곳에서 이 복음을 누렸습니다. 그랬는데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심을 제자들이 보게 되고 제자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간신들은 그걸 못 봤어요. 간신들은 그래서 사울왕에게 가고 미래에 쓰임받을 제자들은 다윗에게 오게 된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려운 자리에서 복음을 누리면 가짜는 여러분을 떠나도 제자들은, 한 팀이 될 사람들은 하나님 여러분에게 붙여주실 거예요.
바울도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 옥중 서신이잖아요. 빌립보서가 감옥에서 빌립보서 4장 13절에 복음을 누렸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근데 감옥 밖에 있는 제자들이 바울을 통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게 된 것입니다. 자, 이처럼 여러분들의 현장에서 이렇게 여러분이 복음을 누림으로 주위 사람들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게 되는 것이 바로 전도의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마 기도, 여기 모인 여러분들은 다 전도에 대한 마음들이 있을 거예요. 전도의 응답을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전도할 것이냐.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 전도 대상자들이 있는 곳에서 복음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곳에 구원받아야 될 영혼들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 이 사람들 살리려면 나에게 먼저 성령 충만 주시고, 이 자리에 이들이 구원받아야 될 이 자리에 강한 자가 결박돼야 되니까 하나님 나라 임하게 없어서 이 복음을 누리는 여러분을 통해 여러분 기도하는 영혼들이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전도의 방법입니다. 자, 세 번째, 전도의 열매. 이렇게 여러분이 복음을 누리는 것을 매일 지속하다 보면 뭐 한 달 하다가 뭐 안 되네 이러지 말고 응답이 오던 안 오던 계속 복음 누리는 거 지속하다 보면 때가 옵니다. 어떤 때냐면 구원 받을 자를 여러분이 만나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그 속에서 예비하신 제자를 만나게 될 거예요. 여기서부터 한 팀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에서 8절에 보니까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처럼 말씀과 기도와 전도의 흐름 속에 여러분이 있으면 어떻게 되냐? 열매를 맺게 되고 아버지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참제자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이 이렇게 현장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누리려면 말씀의 흐름과 기도의 흐름 타야겠죠. 그러면서 현장에서 이것을 누리면 때가 되면 하나님은 이렇게 구원하는 만남의 축복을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도받는 한 사람 되고 이러한 예비된 제자를 만나 한 팀에 이르도록 이번 한 주간도 말씀의 흐름과 기도의 흐름, 전도의 흐름, 이 세 가지 흐름 속에 있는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자, 결론입니다.
오늘 읽었던 마태복음 18장 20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여기다 적었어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예수님 말씀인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이 성경 구절을 전도의 관점에서 보게 됐습니다. 자, 먼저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이 어떤 곳이냐? 말씀의 흐름과 기도의 흐름과 전도의 흐름 속에 있는 한 제자가 그러한 제자를 만나서 팀을 이루는 게 바로 두세 사람이 예수님 이름으로 모인 곳이에요. 여러분에게 이런 만남의 팀이 있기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 그랬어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그게 뭐냐? 이 만남의 팀에 하나님은 뭘 하시냐면 말씀을 성취해 주시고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전도의 역사, 구원의 역사를 일으켜 주신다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이번 한 주간 이 말씀이 해석되고 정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구원하고 제자 세우는 만남의 축복과 영원한 응답받는 한 제자가 되도록 이번 한 주간도 말씀의 흐름, 기도의 흐름, 전도의 흐름 속에 있는 우리 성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만남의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영원한 응답받는 우리 모두 되도록 우리 수정교회 한 명 한 명이 말씀의 흐름과 기도의 흐름과 전도의 흐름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 속에 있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